네, 안녕하십니까. 유월 정화입니다. 어, 정화는 첫째, 갑목으로 어, 인화해야, 인화해서 실력을 갖춘다. 어, 노력했다. 노력을 많이 했다. 그리고 어, 실력을 가지고 노, 노력을 해서 자기가 실력을 갖췄으니 자기의 전공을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어, 두 번째로 경금을, 경금으로 갑목을 어, 벽갑하고 다시 저 벽갑한 갑목으로 인화하고 갑정으로 인화하고 그 인화한 것을 다시 정경으로 재련한다. 그래서 이렇게 재련해서 어, 공을 세운다. 갑목으로 인화하고 그리고 어, 유중경금이 투간해서 그 경금을 재련까지 하면, 재련까지 하면 어, 공을 세운다. 그리고 셋째로 병화. 병화는 어, 금이 왕할 때, 병화는 금이 왕하면 그거를 에, 다시 금왕을 제해서 목을 에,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 다시 말해서 금이 너무 지나쳐서 목을 금극목하는 것은 어, 재극인이 되는데, 그 재극인이 지나치면 안 되니까 그럴 때 재성을, 금을 다스리는 역할도 하고, 또 을목이, 을목이 습하지 않도록, 을목, 을목을 말려서 을목이 습하지 않도록 해주는 역할도 한다. 그러니까 갑목으로 인화를 해야 되는데 을목도, 을목도 어, 가능하다. 을목으로 인화하는 것도 가능한데 단지 을목이 습목이면 안 된다. 사주가 너무 습해서 을목이 젖어 있으면 인화할 수가 없고, 을목이 젖어 있지 않도록 해주는 것이 병화고, 어, 갑목이 아니라 을목으로 인화를 하면 대신에 예, 귀함이 조금 떨어진다. 귀함이 갑목보다는 조금 떨어진다. 그 앞에 신월, 신월 때는, 신월에는 어, 신중 경금이 원래 있었으니까 경금을 제외한 갑병을 용했었고요. 그리고 유월에는 경금까지 포함해서 갑경, 병을 공통용으로 합니다. 사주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경인일 정사.
그리고 남자고 운은 이렇게 흘러가고, 어, 이분은 고위 공직자입니다. 유월 정화가 어, 천간에 갑목의 인화가 없고 대신에 을목으로 인화했고요. 을목으로 목생화를 인화했는데 어, 사주가 어, 그래서 어, 을목으로 인화하고 을목이 저 을목이 순목은 아니다. 그리고 어, 연지에 여기 인중 갑목이 있죠. 연지에 있고, 그리고 어, 천간에 경금이 떴습니다. 유중 경금이 떴다. 경금, 어, 갑을목으로 인화하고 경금이 떴으니 이거는 어, 공을 세운다. 그래서 이렇게 사주의 용이, 사주의 용이 연주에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이거는 갑목경금이 다 연주에 들어있는데, 연주에 들어있다고 하는 것은 이 연주는 어, 목성의 운행, 가장 공전주기가 긴 목성의 운행을 기준으로 계속 돌아가는 것인데, 여기에 용이 있다고 하는 것은 어, 내가 어, 공적인 사람이란 뜻입니다. 내가 공적인 분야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의미한다. 그리고 어, 가을에 인화해서 정화가 화극금을 했는데, 정화가 화극금을 했는데 우리가 어, 수생목, 목생화, 화생금 할 때 반드시 중간 토를 거쳐서 화생토, 토생금 한다. 그러니까 여기서 토를 거치지 않고 어, 토의 기운을 거치지 않고 직접 화생금을 하면, 하면 어, 금을 제대로, 금이라는 제대로 된 열매를 딸 수가 없다. 시대에 적합한, 나의 자질에 적합한 그러한 결과를 얻어낼 수가 없다. 토가 이 토라는 기운이 어, 화기운을, 화기운을 머금고 그 머금은 화기운으로 다시 금을 재련해야 이 금이라는 과실이 당도가 높은 과실이 된다. 그래서 어, 이렇게 인화하고 화극금을 했으나 저 화극금이, 이 공이 제대로 된 공이 되려면, 다시 말해서 자기의 능력을 더욱 높이려면, 좋은 결과를 얻으려면 이렇게 토기운, 이렇게 토기운에 의해서 정화가 어, 화생토하고 다시 토생금하고 하는 과정을 거쳐야 이 시대에 맞는, 또 자기 능력에 맞는 그러한 어, 분야에 매진해서 공을, 자기 공을 어, 내는 인물이 된다. 그래서 결국은 사주 원국에 토가 없는 사람은, 이렇게 없고 화극금이 되어 있는 사람은 운에서 어, 이렇게 중간에라도 토기운이 들어와서 한번 제대로 재련을 해주어야 내가 실력 있고 능력 있고 사회적 신분이 높은 사람으로 어, 전환이 된다 입니다. 그래서 공통, 어, 근데 반대로 만약에 토 기운이 너무 사주에 과한 사람은 어, 너무 토다하다, 지나치게 토다한 사람은 어, 때를 모르는 사람이다. 때를 모른다. 그러니까 정화가 토다하면, 어, 토다하면 매광되죠. 정화가 빛을 잃어버립니다. 그러니까 토다는 가장 꺼리는 것이고, 토가 없으면 이렇게 중간에 토가 와서 화생토, 토생금, 화극금, 화금 교역을 해주어야 완성이 된다. 입니다. 유월 정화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